2024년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이 다가옵니다. 신고기간을 놓치면 가산세를 내야 하므로 이번 영상을 참고해서 꼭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종소세란 지난해 1년 동안 경제활동으로 얻은 소득에 대해 납부하는 세금으로 매년 5월 달에 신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24년 5월에는 23년 소득에 대해 신고를 해야 합니다. 종소세 신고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금, 적금, 채권 등 금융상품 투자 후 생기는 이자에 대해 신고해야 합니다. 기업이 주주들에게 지급한 배당금에 대해 신고해야 합니다. 개인이 사업을 운영하면서 발생한 금액에 대해 신고해야 합니다. 급여, 상여금, 수당 등 근로자가 고용주로부터 받는 수당에 대해 신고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연금계좌에서 수령하는 소득에 대해 신고해야 합니다. 앞서 5가지를 제외한 상금, 당첨금 등 기타 소득에 대해 신고해야 합니다. 종소세는 홈택스에서 신고 가능합니다. 홈택스에 접속 후 로그인합니다. 상단의 세금 신고 메뉴를 클릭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에서 일반 신고를 클릭합니다. 본인에게 해당하는 메뉴를 고르고 정기신고를 클릭합니다. 종소세 신고를 완료했다면 세금을 납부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납부고지, 환급 메뉴를 클릭합니다. 납부할 세액 조회 납부를 클릭합니다. 조회하기 후 납부하기를 클릭합니다. 납부한 세금은 취소할 수 없으며 카드 납부로 생긴 수수료는 납부자가 부담해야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